기름기 때문에 많이 막혔습니다. 기름기 다 제거시키고 청소 테스트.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싱크대 물 안 넘치죠?
예. 예, 근데 사장님 저는 불편한 게 여기 밑에가 이거 지금 붙어 있는 거 이게 지금 띄었잖아요.
예. 예. 예.
원래 이게 일로 올라오지 말라고 뭐, 예, 막으면 예, 예,
아, 그거는 막을 거고, 막아도 막아도 좀 막히면은 물이 올라와요. 역류돼가지고.
예, 그래요.
근데 지금 이 물 받아서 한꺼번에 확 내려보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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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역류되는지 봐야 되니까.
아, 예.
지금 바깥에는 이제 깨끗한 물 나오고 잘 나와요.
아, 그래요?
예.
여기 아예 막았다 확 올라온지라는 거예요?
아니, 이걸로 그냥 푸셔도 돼요. 바꿔서. 아, 그거 있네.
아니, 이걸로 막아가지고
예, 그래. 한번 보세요. 직접.
제가 설거지를 못하고 있어요, 때문에.